응? 왜? 몽이 먹어? 응? 몽이 먹어? 응, 저건 몽이 못 먹는데? 어떡하지? 응, 몽이 못 먹는데? 어떡하지? 몽이는 간식 먹어라. 응? 몽이 간식 줄까? 응? 응? 몽이는 간식 줄게, 엄마가. 알았어? 응? 귀염둥이? 응? 엄마 간식 줄게. 알았지? 응? 우리 몽이는? 응, 먹고 싶어. 엄마가 물에 씻어놓은 거 하나 줄게. 자. 됐지? 빨리도 먹는다. 한 개만 더 줄게. 물에 다 씻었으니까 이제 몽기는 좀 없을 거야. 자, 요거만 먹어. 아, 신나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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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신났어. 아, 신났어. 아유, 맛있어. 아유, 맛있어. 아유, 맛있어. 돈 못 줘, 몽아. 어떡해. 맛있어? 응? 맛있어? 응? <laughs>